안녕하세요 여러분, 잘 지내셨습니까? 또, 어, 한 주가 벌써 훌쩍 지났네요. 저는 이제 이월이 가장 이제 바빠지고, 어, 다음 주부터 이제, 어, 제가 근무하는 세 군데 한 군, 세 군데 중에 하나인 대학이 이제 개강을 하기 때문에, 어, 그 전부터 저희는 워크샵도 있고 오리엔테이션도 있고 또 유닛 코디네이터랑 튜터랑 모임도 있고 또 각각 다른 대학에서 또 뭐 어떤 것들 뭐 아이티 이런 쪽의 문제 같은 거, 어, 그런 것도 해결하고 그러느라고 너무너무 바빴습니다. 아, 제가 오늘 나누고 싶은 건 뭐냐면요. 나이를 먹는다는 거에 대해서, 음, 댓글 같은 걸 읽어보면요. 이제 다른 쪽에 뭐 유튜브 채널을 보면요. 음, 나이 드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젊은이들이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나이 먹고 싶지 않다라고 하던가, 음, 어, 늙어버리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을 하는, 어, 그런 댓글들을 보고 저도 좀 많이 놀랐습니다. 그리고 저를 돌아보니까 저도 제가 지금 나이를 먹을 만큼 먹었는데, 어, 직장이 몇 번 바뀌었죠. 그리고 제가, 어, 차 사고가 나서 몸을 제대로 못 움직이고, 어, 막 그러면서, 어, 저의, 어, 그 일하는 그 패턴이나 아니면 저의 삶이 완전히 터닝 포인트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리서치 쪽으로 다시 오게 됐고, 지금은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을 양성하는 그런 곳에서, 어, 그, 어, 뭐 마스터 코스, graduate diploma course, 그리고 bachelor course 그런 데서 가르치고 있는데요. 제가 한국이었으면 어쩌면 제가 지금 이 나이에 어떻게 보면, 어, 곧 retire 해야 되는 날이기도 하고, 그리고 뭐 권고사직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는 나이예요. 근데 저는 제가 인생이 몇 번 바뀌면서 <laughs> 여기서 지금 이 늦은 나이에 또 새로운 직장을 가지고 또 직장 속에서 또 지금 거의 막내 튜터처럼 그렇게 일하고 있잖아요. 어, 나이를 넘어서서 저보다 훨씬 어린 사람들이 유닛 코디네이터가 되기도 하고, 어, 상당히 많이 저하고는, 어, 나이 차이가 한 적어도 한 열 살 정도, 다섯 살에서 열 살 정도 되는 사람들이 다 이미 자기 가야 할 길에서 앞이, 앞으로 멀리 걸어가 있고, 저 같은 경우는, 어, 가장 끝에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런 게 부끄럽지 않고요. 한국이었으면 어쩌면 제가 나이 제한에서 이미 걸려서 아무것도 새롭게 시작하지 못했을 수도 있는데, 제가 외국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하고요. 어, 그래서 사실 몸이나 마음이나 생각이 더 많이 힘들기도 하지만 또 때로는 또 감사한 부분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제가 체력이 버텨준다면 앞으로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정도는 더 일을 하고 더 많은 제자들을 이 세상에 남기고, 어, 그렇게 죽는 게 꿈인데요. 어, 뭐 아픈 데도 있고 뭐 체력이 될지 모르겠지만 늙는다는 것이, 나이를 먹는다는 것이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습니다. 어, 물론 두렵고 외롭고 그리고 남이 가보지 않은 길을 가기 때문에 어, 더 어, 뭘 몰라서 음, 더 염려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리고 내가 뭘 할 수 있겠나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자기 의심, 어, 그런 것들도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기에 너무 인생을 통해서 굴, 이, 이 땅에서 굴르면서 어, 온몸에 젖었던 그 익스피리언스, 그 자신의 경험이라는 것들이 어, 어떻게 보면 더 큰 꿈을 꾸거나 아니면 더 나아가게 되는 것에 어, 좀 걸림돌이 되기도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어, 그 소용돌이 치는 그 인생에서 조금 빠져나가서 어, 어느 정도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고 동동동동 거리던 그 발걸음을 잠시 멈추고 인생을 어, 이렇게 관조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고요. 그, 어, 그와 동시에 새로운 또 삶의 어, 그런 꿈을 꿀 수 있는 게 어, 제 나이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전 지금 오십 대인데요. 사십 대가 되어도 오십 대가 되어도 육십 대가 되어도 새로운 꿈을 가지고 새롭게 얼마든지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나이를 먹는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 저는 제 나이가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나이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오십 대, 육십 대도 충분히 아름다울 수 있고 칠십 대도 어, 성숙미와 또 인생의 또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어, 그런 나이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어, 젊음이 가장 좋지만 젊음이 지나간다고 해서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어, 또 다가오는 여러분의 그런 어, 조숙함과 또 성숙과 노년을 꿈꾸시기 바랍니다. Have a good night. Bye bye.